유치부 액션 챌린지 일 과 시작하겠습니다. 일 과의 제목은 항아리를 채워라입니다. 일 과 액션 챌린지에서는요, 야외에서 진행하는 워터게임으로 진행합니다. 아이들은 가나 혼인잔치의 하인들이 되어서 다양한 도구로 물을 날라 항아리를 채워보는 게임이죠. 여기 하나 더해서 아이들이 물풍선을 컵에 담아서 회당장에게 가져다 주는 것까지 그렇게 게임을 마무리하게 되겠습니다. 그럼 준비물 함께 살펴볼까요? 친구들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이곳에서 가나 혼인잔치집의 하인들이 되어보고자 합니다. 가나 혼인잔치집에 위기가 닥쳤어요. 그것은 아주 아주 중요한 파티 음식인 포도주가 떨어져 버렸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이를 보고 안타까운 마음에 예수님께 부탁을 드렸더니 예수님께서는 하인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항아리 채울 준비 다 되셨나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정말 잘했어요. 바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준비 시작! 네, 이렇게 먼저 항아리 물풍선을 꽉 채운 팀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정말 잘했습니다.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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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라. 잘했습니다. 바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어렵지만 끝까지 미션을 수행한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정말 잘했습니다. 하인들의 커다란 항아리를 모두 채우는 일은 힘든 일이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놀라운 기적의 동역자가 되고 목격자가 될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인들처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섬김의 자리에 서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동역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